지난 영상에서 대구의 얼죽신 분위기를 타고 신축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동구와 서구의 신축 추천 입지 영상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다른 구들의 국평 신축 영상이니까요. 마찬가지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거나 이번에 대구로 들어오려고 하는 세대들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북구에서는 복현 오거리에 있는 복현 삼총사를 추천드립니다. 복현 오거리는 예전부터 인근의 학교들도 많고 구축 아파트들도 많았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활발한 지역입니다. 코스트코나 롯데마트, 산격시장 등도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또한 이 일대에 있는 고등학교들은 북구에서 가장 선호되는 학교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실거주로 인기가 있습니다. 실거주하기 좋은 북구의 침산동에서도 고등학교를 이쪽으로 보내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복현동에서는 학원을 보낼 때 학원가가 모여있는 침산동으로, 반대로 침산동에서는 학교를 보낼 때 복현동으로 서로 크로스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에는 복현 아이파크와 복현 이편한 사이 단지 내 상가 라인에 학원가가 형성되기 시작한 모습입니다. 이런 실거주 좋은 구축 지역에 신축으로 세 개의 아파트가 비슷한 시기에 들어서게 됩니다. 바로 복현 자이, 복현 아이파크, 복현 이편한인데요. 세 개의 단지 모두 서로 붙어있는 형국이며 입지도 대동소이하기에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 굳이 하나를 꼽자면 복현 자이를 들 수 있는데요. 브랜드도 조금 더 선호되는 측면이 있으며 초등, 중등을 좀 더 가깝게 보낼 수 있고, 고등학교의 경우 위쪽에 있는 학교들에 접근하기가 조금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향후 사 호선이 개통되면서 복현 오거리역이 신설되는데요. 복현 오거리역의 예정 역사 위치는 이곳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복현 오거리역과 가장 가까운 신축 아파트가 복현 자이가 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잠재 호재도 하나 남아있는 것은 오 호선 순환선이 되는데요. 기존에는 복현 오거리에 순환선이 정차하는 시나리오가 있었지만 현재는 노선 재검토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그래도 인구 밀집도가 높고 유동인구가 높은 지역이기에 가능성이 남아있으니 잠재 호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현자이의 시세는 사억 후반에서 오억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복현 아이파크와 복현 이편한은 사억 중반부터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중구에서 살펴볼 단지는 남산자이 하늘채입니다. 남자하라고 불리는 단지인데요. 자이와 하늘채의 컨소시엄으로 시공된 단지입니다. 남자하는 대구의 비수성구 대장급 동네라고 볼 수 있는 남산동에 위치한 단지인데요. 대장인 남산 롯데와 청라자이의 시세가 부담스러울 때 바라보는 다음 단지입니다. 다음 단지라고 해서 아파트 컨디션이 떨어지느냐, 현장 임장을 가보시면 남산 롯데와 청라자이도 대단지면서 조경이 잘 되어 있지만 남자하도 못지않게 조경과 단지 관리가 잘 되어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남산동은 달구벌대로 이 호선을 끼고 있고 남산동 환승까지 가능하기에 투자, 내수 관점 모두 선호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남자하는 반고개역에 조금 더 가깝긴 하죠. 그래도 같은 생활권으로 묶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대구 중심부에 있어서 시내뿐 아니라 다른 동네를 가더라도 상대적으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남자하는 브랜드 자이와 하늘채, 천세대 이상 대단지, 널찍한 조경 등 장점이 많은 단지이지만 초등 배정이 남산초가 아닌 내당초 배정이라는 점은 아쉬운 점입니다. 그래도 현재 남산동 대장단지, 다음 대안으로 선호되고 있는 단지이기에 지속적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인근으로 달자 공일 구역, 남산 사오 구역 등 개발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남자하의 잠재 호재로 남아있습니다. 최근 인근의 후분양 신축인 반고개 푸르지오가 성적이 좋지 못한 상황인데요. 시세와 괴리가 있는 분양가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런 현상이 남자하에게는 자연스레 비교군 효과가 발동되어 더욱 입지 좋은 남자하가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추후 인근 개발이 진행되어도 분양가가 높을 것이기 때문에 조금 구축이 되더라도 입지적인 장점은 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자하의 시세는 오억 후반부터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단지는 달서구의 월배 삼정입니다. 월배 삼정은 대구의 대표 실거주 입지인 월성 월배 지역에 있는 신축 단지인데요. 지도로만 봤을 때는 약간 외곽에 위치해 있는 경향도 있는데요. 대구에서 제이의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는 곳이며 상권과 인프라도 확실하게 살아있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비슷한 시기에 아파트들이 지어지며 신혼부부나 젊은 분들 위주로 구월성, 상인동 쪽에서 대거 이동을 했었는데요. 험난했던 입주장을 지나고 이제는 대구의 제이 학원가도 형성이 되고 대표 실거주 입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대구 외곽에 위치해 있지만 실거주 수요가 계속 발생하는 이유는 이미 안정화된 상권과 일자리 때문인데요. 대구 지역 특성상 산업단지들과 일자리가 서남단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출퇴근을 하되 아이들의 교육과 가족들의 생활 인프라를 위해서는 대구의 주거지를 마련하고 싶은 절충안이 월성 월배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실거주 지역에 신축이 들어서면 확실히 인기가 있고 대장급 단지가 되어 버리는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월배 삼정도 일대에서 바로 대장단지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 지역은 기존에도 실거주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지만 최근 영남중의 이전 이슈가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월배 삼정 바로 앞 부지에 영남중이 이전할 계획이기에 초등, 중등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입지가 되었습니다. 또한 해결 과제였던 인근의 차량기지 또한 최근에 달성군의 제안이 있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도 이 지역의 잠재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기지 이전은 최근에 유치한 화원 국가산단과 진행을 비슷한 시기에 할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 확정된 사안이 아니기에 관련 소식은 재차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월배 삼정의 시세는 오억 중후반부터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대구에서 오억대로 오 년 내 신축 추천단지들을 살펴봤습니다. 실거주로도 좋고 향후 잠재 호재도 있는 알짜 단지들을 정리해 드렸으니까요. 필요한 분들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대구 부동산 입지 정보와 자료들은 입지의 비밀 카페 그리고 단체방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수를 고민 중인 신혼부부나 내 집 마련 세대들은 매수자 편에서 상담부터 계약까지 직접 도와드리는 매수 전담 중개도 있으니까요. 참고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